잠자면은 더 힘들어요. 이게 자꾸 고개를 떨구니까.
이런 상황을 이렇게 말합니다. 할 말이 없네. 합니다. 아프면 포옹해줘요. 와, 시간이 지나 강하게
야, 난 몰라라.
안녕하세요. 반갑다 이기명입니다. 매번 싸납고 입질 있는 아이들 모습만 보는 것 같아 이런 반려견들도 미용이 있다는 걸 알려주고 싶어 올려요.
너는 너대로 할게요. 이거 좀 많이 졸려하는 것 같으니까 좀 늦게 가도 되니까.
자극적인 미용보다 재미는 없겠지만 잠시 쉬었다 가는 힐링 방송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보시죠.
다 귀찮아, 다 귀찮아. 나 그냥 다 귀찮아해. 턱 대달래. 손으로 턱 대달래요. 턱 딱 개고 잘라고 그러는 것 봐. 와, 네. 턱 딱 개고 잘라고. 턱 깨달라고. 아, 코는 왜 골아? 슈슈슈슈슈 슈슈슈슈슈. 아니, 일어나야 돼. 이거 너무 잠자면, 잠을 너무 많이 자면 내가 이거 칠 수가 없어. 잠자면은 더 힘들어요. 이게 자꾸 고개를 떨구니까 이것들이 이게 거의 다 나았는데 뭐. 이렇게 이 밸런스만 맞춰줄게요. 아직 이 기장이 이렇게 보면은 몸 기장보다 얼굴 기장이 짧아요. 그래서 이게 얼굴을 너무 짧게 쳐버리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게 대머리 독수리 모양 여기만 딱 부각이 돼버려요, 얼굴이. 그러니까 이렇게 좀 다듬어주는 형식으로 라인만 잡아주고, 혹시라도 다음 전체 미용 때 할 수 있으면은 그때 또 하는 쪽으로. 애기들은 원래 좀 졸려해요. 이때 이제 많이 움직이고 한참 이제 이렇게 잘 때라 아마 성견들보다 뭐 아무것도 없으면 잘 거예요. 그러다가 점점 잠을 참아내는 거고. 대충 게 맞네. 지 멋대로네.
대충 대충 해줄 수 없잖아. 조금만 이렇게 다듬어, 라인만 다듬어줘도 충분히 이뻐지니까. 아, 근데 얘들이 너무 적응을 잘해줘서. 잘 잡네. 또 그냥 누워서, 안 할 거야. 좀 대충 내고 저기 방석에 재울게요. 나 참 이렇게 또 간만에 또 얘기를 하니까 또 너무 편하게 줘도 안 돼, 이런 거는. 자면은 내가 힘드니까. 응? 자다 끝나겠네. 자다 끝나겠어. 귀도 너무 짧아요. 아직 귀 살이 여기에 있거든요. 이렇게 딱 끝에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애기가 이제 좀 자니까 다듬어만 드릴게요. 그래서 잠깐만. 이게 강아지들 가끔 유튜브 보면 자는 영상 나오잖아요. 물론 편해서 그런 것도 있는데 이게 내가 힘들어. 내가 물론 뭐 안 힘든 건 아니, 당연히 내가 힘들어야 되는 게 맞는데, 이러면 이제 보호자 입장에서 얼굴도 이쁘게 나와야 되는 것도 있고 또 어느 정도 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렇다고 깨우자니 또 이거 가갖고 막 방방대고 또 스트레스 받을까봐 어느 정도는 하면 이제 보내야겠죠. 오늘 이렇게 적응을 잘했기 때문에 다음에 와서도 잘할 것 같아요. 막 그냥 싫대. 그냥 누워서 자겠대. 이저기 안 돼, 해야지. 너무 시켜. 한숨 쉬는 거 봐. 못 자겠다고. 그 자는 영상 그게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에요. 이게 미용사 입장에서는 이게 빨리 해줄 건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자버리면 모양도 잘 안 맞고, 물론 편하죠. 편하니까 뭐 졸려서 이게 목욕하고 드라이하고 이제 뜨끈 배도 따실지고 이러니까 자는 건데, 적응을 너무 잘해도 좀 힘들다는 거. 얘는 진짜 거의 완전 뭐 그냥 꿈속인데 지금? 눈도 안 뜨네 문제는. 얘는 지금 거의 꿈속에 도달했는데? 그냥 꿈속에 그냥 도달해버려. 지금 꿈꾸고 있는 거야 지금. 아, 이래요. 꿈꾸고 있어. 눈 깜빡깜빡
강아지를 너무 편하게 키우는 거 아니에요? 그냥 눈만 깜빡깜빡 거의 그냥 지금 꿈속에 도달했어 지금. 지금 이미 이 현실에서 지금 벗어났어 영혼이. 야, 드라이하고 가서 자. 안 할 테니까. 다듬었고요. 그 방석에 갖다 놓을게요.